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오월 가정의 달인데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나요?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우리에게 어떤 소식이 있는지 함께 들어볼까요?
느헤미야 프로젝트를 위한 백만 시간 감사기도 운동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 마지막까지 교회를 위해 기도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모든 어린이 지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달란트 런 온이 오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배, 말씀, 기도, 전도를 통해 우리를 부르신 뜻을 이루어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하는 지구촌 어린이 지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목장 플로깅을 할 때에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전해야 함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플로깅에 동참해주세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드려지며 다음 주일은 목자 주일로 드려집니다. 어버이 주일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패밀리 활동이 준비되어 있으며 목자 주일에는 목자님께 편지를 쓰는 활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월 마지막 주인 이십육 일은 지구촌교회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 홈커밍데이 예배를 드립니다. 하피기 셀피기를 초대하여 모두 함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길 소망합니다.
오월 이일에 증인이라는 주제로 리딩 패밀리 십칠 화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유월 구일까지 십칠, 십팔, 십구 화 미션을 모두 완료한 가정은 유월 십육일 주일 각 마을 예배 시간에 시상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기쁨으로 찬양하고 예배하며 어버이 주일을 맞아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며 오월 둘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헤헤.